조건이 아주 좋은 조건이어서 아 그래 이 정도면 더 이상 더 욕심내지 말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바로 진행을 하게 됐죠.
네. 근데 진짜 전국에서 진짜 다 알아봐도 1등 맞잖아요.
맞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유튜브 하면서 고객님들을 어떻게든 최대한 모시고 싶고 인연을 맺고 싶고 그리고 한 분이라도 또 소개를 받고 소개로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맞아요.
근데 진짜 제가 전화드렸듯이 이제 고객님으로 모시고 싶고 이제 한 게 제일 컸고요.
이 설명해 주시는 이 목소리하고 정감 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 목소리 자체만으로도 믿음이 갔어요. 아, 이거 진짜 뭐 입 바른 소리가 아니고 그런 부분이 좀 있고, 왜냐면은 이 목소리에서도 진심을 전하는 양산 출고하신 거 있잖아요.
네네. 진짜요? 네네네네.
그 똑같은 거. 아, 거기에서 좀 대단한 그런 걸 좀 느꼈어요. 진심으로. 앞으로 좀 잘 읽어주실 것 같아요. <laughs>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벤츠공식딜러 벤츠읽어주는남자입니다. 이번 달은 아주 뜻깊게 아드님께서 아버님께 차량을 선물해드리는 출고가 두 건이 있었습니다. S클래스 한 건과 E클래스 이렇게 한 건씩 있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고객님과 대화하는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촬영에 응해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른 메이커들도 많이 사봤는데 딜러사가 사실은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네.
그거를 처음에는 아, 뭐 맞아, 벤츠
네.
통해서 사야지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사면은 서비스가 된 줄 알았어요.
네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거를 나중에 나 알게 돼가지고
그래도 벤츠읽어주는남자 통해서 이제 구입하시니까 너무 <laughs> 어떻게 뭐 할인이나 이런 것도 네.
네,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잘해서 제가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고객님하고 처음에 통화하고 나서 고객님의 니즈를 확실하게 파악을 해서 분명히 좋은 차도 많이 사셨었고 하시면서 이제 영업사원들한테 좀 실망도 많이 하셨고, 네, 그게 가장 컸었던 거.
네, 맞아요. 예, 예, 네, 맞아요.
왜냐면 좋은 인연이 됐으면 계속 갔을 텐데, 네,
예. 저는 웬만하면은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한번 인연을 맺으면은 계속 가거든요. 상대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말 한마디라도 그냥 따뜻하게 해주고 정말 좀 솔선수범해서 이렇게 뭐 좀 해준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마음이 움직이는 건데, 너무 이런 그 영업적인 마인드로만 다가오다 보니까 실망을 많이 했어요.
안 그래도 처음에 그 말씀 듣고 아, 제가 고객님한테도 고객님으로 진짜 모시고 싶다 하면서 <laughs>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했지만 또 저한테 문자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아, 제가 지금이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고객님께서도 이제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리스하셔야 됩니다.
거의 다 그래요.
그렇죠? 그게 리스하셔야 됩니다 해서 할인을 받아서 갖고 오시면 제가 그 금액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도 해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현금으로 구입을 하시면서 가장 저는 좋은 프로모션으로 이제
그거는 진짜 최고다 생각해요.
네.
다른 업체들도 리스 상품이었는데 거기서 현금으로 하면 100만 원이 마이너스 된다.
네.
다들 그렇게 들은 상태여가지고 사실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빨리 연락 주실지 몰랐어요.
네네.
조금 더 있어야 좀 빠지겠구나.
네.
혹시 10월 달까지 가야 되나 싶었는데 빨리 연락을 주셨고 또 최고의 조건으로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S63 내년에 한번.
네. 안 그래도 S63은 차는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네네. 네. 구입 시기에서 한번 보셔서.
가장 싸게 사는 것이 나는 최고의 프로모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사실 과장님 컨택한 것도 그냥 제가 처음부터 솔직히 과장님한테 제 니즈를 말씀드렸고 과장님이 그거를 해결해 주셨고, 네, 그래서 저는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
맞습니다.
저도 이제 계약금 보내고 과장님이 어떠신 분인가 한번 보게 되잖아요. 과장님 보내주신 거 유튜브도 보고 괜찮은 분이시구나.
네.
이런 영업 마인드보다도 나는 이 사람을 꼭 가져가야 되겠다, 이 사람을 난 내 고객으로 챙겨가야 되겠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계약 이후에 그 느낌을 받아서 조금 더 안심을 받고 진행을 하게 된 부분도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진짜 정감적으로 좀 좋았어요.
네.
제가 느끼기에.
네.
뭐 앞으로 저는 몰라요. 겪어봐야 알겠지만, 예, 겪어보고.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카페에도 많이 올라와요. 뭐 프로모션 얼마 받았어요. 뭐 트렁크 까고 사진 뭐 선물 딜러분 소개시켜 주세요.
네. 네.
전화들 많이 하고 뭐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리스 금액하고 또 현금 금액하고 또 달라지고 거기에 카페에 올라 있는 거랑 또 달라.
네.
말이 또 달라져. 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거를 처음부터 얘기를 하지?
네.
왜 이제 와서 계약하려고 할 때 마음 정했는데 왜 이제 와서 얘기해? 아, 처음에 제가 뭐 현금만 할지 몰랐지 몰랐다 뭐 이렇게 또 말이 바뀌어가지고 알았다.
네.
사실은 실적만 가져가려고 하는 딜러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섭섭함도 많이 느끼고, 이 고객이 어느 정도 이 니즈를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무턱대고 그냥 해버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서운함을 좀 많이 느끼고, 제가 지금까지 한 10대 이상 신차 구매했는데 한 번도 같은 분한테 구매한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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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믿고 한 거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저한테 또 최고의 조건을 또 제시를 해주셨고 최고였어요.
네. 네.
제가 알아봤을 때.
네.
요번에 G90이랑도 비교를 했는데 너무 비싸.
비싸요. 말도 안 돼요.
그리고 DC 얼마 되냐 했더니 50만 원, 옵션 좀 넣으니까 뭐 1억 1천만 원, 1억 2천.
맞아요.
이 가격 주고 살 의미가 있나? 감가도 심하단 말이에요, 그 차가.
맞아요.
그리고 제일 그 G90을 선택을 안 한 이유가 연비가 너무 안 좋아. GV80 3.5 친구 거 잠깐 타봤는데 연비가 뭐, 야, 너 이거 지바겐이야. 기름 너무 많이 먹네.
네.
제 거 지바겐 한 4km 나오거든요. <laughs> 야, 난, 야, 그래도 지바겐은 감성이라도 있지.
<laughs> 무조건 벤츠 사는 게 맞는데.
비쌌어, S가.
네.
7 시리즈에 비해서 너무 많이 비쌌어.
할인을 많이 해줬죠?
아니, 정가로 비교했을 때, 일단 정가 비교했을 때 뭐 750i랑 놓고 봐야 되지만 거의 2천만 이상 차이가 나니까.
아, 정가, 네네. 네네. 그렇죠.
예, BMW는 할인 일단 아시다시피 너무 공격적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냥 기본 3천이야. 아, 진짜로.
<laughs> 네, 맞아요. 네.
예, 기본 3천. 그러면은 지금 740 그 뒤에 스크린 안 들어간 거 1억 4천 차를 끊으니까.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솔직히 아버지 입장에서는 740이면 충분하거든요. 뒤에 스크린도 필요 없고 차도 잘 나가고 가격도 좋고 연비도 좋아.
그렇죠. 네. 네.
변속기와 엔진의 궁합이 찰떡같이 잘 맞아서 그런 것 같아. 다 좋아. 여자로 따지면은 성격도 좋고 착하고 다 좋은데 못생겼어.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그게 제일 큰 이유였어요.
또 한 가지는 몇 년 동안 같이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죠.
이게 다 좋아. 진짜 성격도 좋고, 뭐 집안도 괜찮고, 안에 내용도 다 좋고 착하고 다 좋은데 못생겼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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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
맞아요.
가격도 좋았어요. 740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S500 원래 450하고 비교를 했었는데 아버지 입장에서 450 정도면 충분하긴 한데 엔진 출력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네네. S는 그래도 돌고 돌고 돌아 결국에는 S일 수밖에 없어서.
그리고 인지도도 S가 네,
네. 그 대형 세그먼트 중에서 사실은 비교를 많이 안 하시는 게 5 시리즈 타시는 분들이 7 시리즈로 가냐 S로 가냐 하면 S로 오시고, 7 시리즈를 경험하셨던 분도 아, 그냥 S 타야지.
네, 네. 마지막엔 S를 타더라고요.
네, 결국에는 돌고 돌아 무조건 S.
네, 네. 저 아는 사장님도 7 타다가 S를 사셨거든요, 저번에.
네.
그래갖고 7 타다 S 타면 좀 그렇지 않아? 7 시리즈야 차는 그래도 내용은 더 좋은데? 그랬더니 어딜 가면은 물어본대. 야, 왜 S를 사지 7을 샀냐?
맞아요. <laughs>
그 얘기를 하도 들어가지고 듣기 싫어가지고 요번에 S 샀다고요.
네. 렉서스 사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네.
렉서스가 너무 조용하고 좋고 뭐 이렇게 해서 사셨다가 아니 왜 샀어?
결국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으시니까.
네, 그래서 요번에도 7 시리즈를 하려다가 나중에 결국은 S가 계속 눈에 들어올 것 같아.
네.
S500이 지나고 450이 지나고 다 눈에 들어올 것 같아. 왜냐면은 일단은 이쁘거든.
네.
사람들도 예쁜 사람을 한 번 더 보게 되잖아. 사람들 얘기가 뒤는 그나마 괜찮은데 앞이 너무 해괴망측하다는 얘기를 많이.
맞습니다.
네.